자, 이제 볼 거는 조금 실전적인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낙하 운동. 이거는 공기 저항을 무시해야 돼요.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 물체가 중력만을 받습니다. 낙하하는 운동. 자, 그러면은 중력만 받는다는 건 F는 M 곱하기 A를 이제 G로 바꿀게요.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자, 그럼 뭐예요? 질량하고 중력 가속도, 질량에 따라서만 중력이 바뀐다라고 보면 되겠고, 중력 가속도, 속도 계열은 무조건 구 점 팔로 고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거는 등가속도 운동 고정입니다. 자, 따라서 여기서 이제 설명되는 것, 공기저항을 무시하기 때문에 물체의 가속도는 같다. 어떤 것과도 관련 없이 같아요. 그러면, 그러므로 같은 높이에서는 무게 관계없이 동시에 바닥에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한번 얘기를 들어보면 원래는 가속도는 F에다가 나누기 질량을 한 거였는데 여기서 F는 다시 보면은 중력에서는 M분의 엠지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G 고정이죠. 사실은 요거 얘기를 다시 풀어서 쓴 것뿐이에요. G는 구 점 팔 고정으로 숫자가 이미 있으니까 구, 당연히 구 점 팔이다. 굳이 이런 얘기까지도 할 필요가 없이 이미 G라는 건 구 점 팔이란 숫자로 나와 있기 때문에 고정이다 라는 정도로 얘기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네 번째 얘기, 요거 자유낙하 운동하고 동시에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수평으로 던진 물체 운동. 자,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절벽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얘가 던졌어요. 던지면은 당연히 바닥으로 떨어지겠죠. 자, 처음에 뭐 오 미터 per sec로 이렇게 앞으로 굴렸는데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발생하는 상황은 이렇게 가려는 상황과 이렇게 가려고 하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걸 각각 보게 되면 좌측으로 가는 것, 이거를 이제 좌우 방향은 수평이라고 얘기하고 위아래 방향은 연직 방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수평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냐면 오 미터 per sec로 그냥 계속 가려고 해요. 등속 직선 운동이에요.
자, 그리고 연직 방향, 위아래 방향은 어때요? 아래쪽으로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즉 G라는 걸로 고정되어 있어요. 이건 뭐냐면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간의 평균 속도를 다시 보게 되면 당연히 구간에서 걸린 시간 그리고 구간 이동 거리 이렇게 되겠죠. 떨어지는데 여기 높이가 삼 미터였다. 떨어지는데 일 초 걸렸다. 그럼 평균 속도는 삼 미터 per sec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쪽 방향은 등속 직선, 등속도 운동. 아래쪽 방향은 등가속도 운동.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어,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뚝 하고 떨어지겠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떨어진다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뉴턴의 사고 실험을 보면은 한번 볼게요. 뉴턴의 사고 실험이란 달이 지구로 떨어지지 않고 공전하는 까닭입니다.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한 얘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지구가 있는데 원래라면 우리가 땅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던질 거예요. 좀 위쪽에서 던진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원래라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지구는 둥글죠. 그렇다면 좀 더 힘을 줘서 더 멀리 보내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원래라면 평범한 땅이었으면 여기서 떨어져야겠지만 지구는 둥그니까 여기까지 가서 떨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예 힘을 많이 줘서 완전히 하게 던지면 계속 떨어져도 떨어져도 얘는 땅이 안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이것을 뉴턴의 사고 실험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자유낙하하는 물체가 오 미터, 높이는 오 미터로 세팅을 했고 떨어지는 시간은 지는데 걸리는 시간 낙하를 일 초라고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G는 십 미터 per sec 제곱으로 미리 세팅을 해뒀어요. 자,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 이 세 가지를 고려하게 되면은 팔 킬로미터 세크로 이렇게 등속도 운동으로 등속 운동으로 수평으로 던지면 사고 실험이 성립합니다. 곡률을 이런 식으로 가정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이 네 가지가 모두 가정인데 이런 식으로 해, 세팅을 해두면 자연스럽게 이 빨간 라인처럼 계속해서 돌아갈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중력의 실생활 마지막으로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중력은 이렇게 얘기는 여-, 단, 간단한데 우리가 어려운 지점, 숫자를 계산해야 되는 지점은 뭐였냐면 지난주에 했던 그 공식을 한 번 더 써볼게요. 지난번에 썼던 거. 자, V 나중 속도는 V 처음 속도 플러스 가속도 곱하기 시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V 나중은 그래서 지금부터는 다시 나중이라고 안 쓰고 그냥 V라고만 쓸 거고요. V 처음은 제로라고 쓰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동 거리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세 번째 식은 이에이에스는 브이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 이렇게 세 가지. 또 나머지 하나 V bar, 이거는 뭐냐면 평균 속도예요. 평균이란 뜻입니다. 이건 뭐냐면 이분의 브이 제로 플러스 V 나중 이 얘기예요. 이 네 가지 얘기를 보면서 하면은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 중력과 실생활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지구 시스템에 대한 얘기예요. 자, 첫 번째, 아까 했던 거죠? 행성은 태양을 공전합니다. 두 번째, 달은 지구를 공전합니다. 자, 두 번째, 밀물과 썰물이 있어요. 이거는 뭐 때문이냐? 달과 태양의 중력 때문인 건데, 그러면은 뭐가 더 주요한 거냐? 달이 좀 더 우세합니다. 왜냐하면은 달이 가깝기 때문에 그래요. 태양은 중력을 행사하기엔 좀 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둘 다 중력 때문에 밀물썰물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기상현상. 눈 오고 비 오고 이런 것들 아래로 떨어지는 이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높은 곳은 고지대는 공기가 적습니다. 아래쪽에 다 묶여 있어서 그래요. 그 다음에 물은 아래로 침식한다. 그래서 산사태도 나고요. 빙하는 U자국으로 흐릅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대류현상이에요. 대류현상의 원리는 뭐냐면요. 기본적으로 따뜻한 공기, 이러면 부피가 커져요. 다시 말해서 밀도가 줄어든다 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같은 부피일 때 무게가 적은 편이죠. 따라서 가벼워서 위로 갑니다. 질량 자체가 가벼워지는 거 아니고 밀도가 가벼워지는 겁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차가운 공기. 얘는 부피가 줄어드니까 같은 부피일 때 질량이 크니까 밀도가 크다. 그래서 아래로 가게 됩니다. 이게 대류 현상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질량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맞죠. 두 번째는 생명 시스템에 대한 얘기입니다. 일단은 기린에 대해서 볼게요. 기린은 심장도 크고 두껍고요. 혈압도 세요. 왜냐하면 키가 크니까 그래야 피를 온몸에다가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민들레, 민들레 씨앗. 중력을 이기고 바람에 날립니다. 그래서 퍼뜨리겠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민들레예요. 자, 세 번째, 코끼리나 하마 이런 애들은 크기가 크죠. 그래서 지탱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골격이 단단합니다. 튼튼해요. 자, 네 번째, 전정기관. 모든 생명체는 일단 전정기관이 있는 생명체들이 있겠죠. 이거는 평형기관입니다. 중력을 감지해서 몸을 균형 맞춘다. 중력 감지, 몸 균형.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조류는 뼈가 비어 있어요. 따라서 중력을 좀 덜 받습니다. 가볍겠죠. 그래서 잘 날아다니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 육상동물은 다리가 있고요. 식물은 뿌리로 지탱합니다. 뭐 당연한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지구 시스템 조금만 더 볼게요. 각각 여섯 번째씩 봤는데, 지구는 무거운 산소, 질소가 대기의 대부분, 수소, 헬륨 이런 거는 날아갔어요. 우주로 날아감, 가벼우니까. 그리고 다른 대기가 날아가서 없습니다. 자, 만약에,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얘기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중력이 없다면 첫 번째, 동물은 혈압이 떨어질 거고요. 굳이 셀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근육이나 골격이 약화될 겁니다. 서 있을 이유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생명체, 전정기관이죠. 중력 감지를 못해요.
중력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얘네 기본 중력을 감지하는 이유는 방향 감각을 찾으려고 하는 건데 방향 감각이 없어집니다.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건 지구 시스템 대류가 없어져요. 따라서 양초가 불꽃이 둥근 모양이 됩니다. 원래라면은 양초가 이렇게 있으면은 불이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나중에 바뀐 거는 양초가 이렇게 있으면 불이 이렇게 생기겠다, 이런 얘기예요.